자, 글로벌 클래식컵 예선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나비와 F칭 넘버원, 일본 대 중국이고요. 일본의 선제 공격. 지금 바로 퀸 놓고 헤드헌터 놓고 바바킹을 잡고 있는데 지금 투석기 때문에 헤드헌터가 죽었어. 그래서 분노를 깔아서 바바킹을 잡아냈고요. 9시 쪽에 호그라이드 넣어주면서 화염 투척기 들어갔습니다. 이 조합 자체가 퀸힐 드래곤 조합이죠. 복귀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힐러를 한 마리 안 넣고 있는데 유니콘이 안 죽는 상황이란 말이죠. 이제 복귀시켰어. 홀 쪽으로 이제 퀸이 가면은 유니콘이 홀 데미지 때문에 죽으면서 힐러 5마리 뽑아가도 복귀를 할 수 있는데 홀 쪽으로 간 게 아니기 때문에 4마리만 넣고 복귀시켜서 여기다가 나머지 한 마리를 넣어줬는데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일단 살아났다, 살아났다. 살아났고 바바킹은 요 벽이 뚫린 쪽, 여기 뚫려 있단 말이죠. 이쪽으로 들어가서 멀티방 정리해주고 퀸은 홀을 잡는데 투명마법 타워를 얼려야 되겠구만. 근데 바바킹이 멀티 정리를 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자, 이제 드래곤 들어갔고요. 자, 퀸은 홀을 잡아내고 오른쪽으로 일단 향합니다. 모놀리스가 좀 아픈데 일단은 벗어나서 타겟팅해서. 자, 슈퍼 벌룬 2개 넣어서 투석기도 견제해주는데 잡지는 못했고요. 인드가 타겟팅을 했지만 분노받은 투석기가 와, 개세다. 자, 투명으로 퀸 가려가지고 얼굴 잠깐 멈추게 해놓고요. 모놀리스를 잡고 얼굴을 만날 걸로 보입니다. 좋네요. 이 드래곤들이 센터로 들어가야 돼. 자, 로얄 챔피언은 3시 방향에 들어갔어요. 자, 퀸 스킬 써서 퀸을 잡는 게 좋아 보이는데 독마법을 깔아서 퀸을 잡고 아이스를 아낍니다. 자, 이제 퀸 스킬 썼어. 자, 멀티랑 레전탑 올려서 로얄 챔피언 피닉스 드래곤으로 잡아내고 있고 퀸은 벽을 치고 있어요. 근데 지금 투명 마법 하나 남아있고 드래곤도 지금 살아있고요. 로얄 챔피언 스킬도 있어가지고 12시 쪽 방타 정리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또 벽이 뚫려있기 때문에 아처 퀸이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뭐 여전히 잘하고 있네요. 요즘에 방송 되게 오랜만에 켰는데. 자, 나비 첫 번째 공격 고안파 들고 오면서 앞서 나갑니다. 투명 세레머니까지. 오, 일타슈아 조합 들고 왔습니다. 5시 쪽에 라시를 데리고 왔습니다. 라시 오랜만. 그리고 벌룬으로 대포 잘라주면서 이거는 화염 투척기가 아니네요. 그쵸? 멀티방으로 다 넣어줄려나?
자, 라시 이제 죽었고요. 화염 투척기로 바꿔가지고 투입을 했어. 그러면은 멀티 인페르노 타워를 잡으라는 건데 워든이 석궁 몸빵을 대준다거나 좀 잡아줘야 되겠네. 넬름이를 넣었지만 마타 못 잘랐고 벌룬으로 내전탑을 금강과 함께, 아, 금강은 안 날라갔어. 내전탑만 날라갔고요. 자, 이제 화염 투척기가 임페 타워 공격합니다. 임페. 그럼 석궁도 데미지 들어갈 거야. 석궁을 먼저 때리네. 좋아 좋아. 자, 이제 1분 지나갔어. 이제 가도 되겠다. 한 번만 더 치면은 석궁 제거되기 때문에 괜찮아. 근데 워든 너무 아프다. 자, 석궁 제거됐고 워든 체력이 차고 있습니다. 워든 일로와! 그렇지. 바바킹한테 어그로 끌렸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 사이드 쪽은 바바킹 정리하고 여기 벽이 두 칸 쳐져 있다 보니까 월부를 먼저 안 쓰고 점프를 먼저 쓰고 점프와 슈퍼 월부를 또 넘겨가지고 점프 월부를 써줬어요. 안쪽 벽이 열렸죠? 그 다음에 또 점프를 하나 또 깔아주면서 홀방으로 연결시켜줍니다. 생각하는 게 남달라. 그리고 슈퍼 아처도 지금 1타 뒤에서 딜을 잘 넣어주고 있고요. 자, 분노 써가지고 홀방으로 갑니다. 근데 로챔이 너무 안쪽으로 들어왔다. 자, 홀 한번 올려주고. 자, 무적을 여기서 썼는데, 야, 무적 타이밍 오지네. 무적 너무 좋은데? 자, 홀을 잡아냈고요. 화염투척기에서는 1타와 예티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 화염투척기 파이어 스피릿 잔여 데미지 때문에 투석기가 잡혔어. 12시 쪽도 다 잡히면서 끝났네. 아, 역시 F칭 잘하네. 자, F칭도 첫 번째 공격 1타 슈아 조합으로 깔끔하게 완파를 들고 옵니다. 동점 만들어줬네요. 자, 퀸힐라벌 조합입니다. 자, 3시 쪽에 화염 투척기 투입을 먼저 해줍니다. 그 다음에 월부 넣어서 벽 좀 더 크게 열어주고 페인트 퀸 들어갔어요. 초록색만 칠할 수 있는 페인트 퀸. 멀티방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힐러가 아, 잠깐만, 위로 가겠는데? 바바킹 넣어서 훈련소 자르면은 퀸이 다시 내려오겠죠? 좋습니다. 빨간색만 칠할 수 있는 페인트 킹 들어갔고, 자, 분노 깔아서 멀티 잡고, 지금 wolve가 3개 있거든요. 오, 벌룬을 넣어서 검콩 체크 느낌이었는데 분노마법 타워를 미리 뺐어. 자, 그리고 클랜성 나온다. 얼굴이, 야, 저렇게 빠르나. <laughs> 분노 받으니까 개빠르네. 자, 그리고 wolve로 일단은 저 위에 있는 벽을 한번 열어주면 나머지 wolve들은 독수리 타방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자, 파란 색깔을 칠할 수 있는 페인트 로챔 들어갔고, 바바킹과 함께 투석기방을 정리하고 wolve 들어가면서 자, 벽 열어줍니다. 한 번 더 열어줄 거예요. 자, 검콩 체크 벌룬 계속적으로 넣어주면서 분노 깔아서 센터로 들어갑니다. 자, 벽 열렸고, 야, 이거 퀸 아프겠다. 뜨겁겠다. <laughs> 퀸 체력이 많이 깎였어. 야, 저기 센터 쪽을 저렇게 밀어버리면 어떻게 막지? 이거 못 막지. 자, 로챔과 퀸이 멀티를 잡아줬고요. 자, 이제 라벌 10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아처퀸 스킬 일단은 쓰면서 벽을 치네요. 퀸 좀 잡아라, 퀸. 퀸 잡았다. 아, 근데 거기 벽 치면 안 되는데, 퀸아. 자, 근데 뭐 괜찮아. 뭐 아직 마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퀸이 죽어도 라벌로 홀을 잡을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올려주고요. 자, 홀 먼저 잡고 투명 마법 타워를 잡아냈고, 자, 투명이 돼가지고 모놀리스는 못 잡았지만 폭탄 타워 잡고 다시 뒤로 백 해가지고 잡아주면 되고, 나머지 이제 추가 벌룬도 있기 때문에 미니언도 넣어주고 진행하면은 대공포랑 뒤쪽에 있는 아처 타워도 정리되겠죠. 야, 개잘한다 진짜. 자, 나비가 다시 완파 개수 1개 차이 도망갑니다. 예선부터 아주 재밌구만. 자, 퀵렌. 자, wolve로 홀방을 뚫어주고요. 해골 마법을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 올골 넣고 퀸 넣고 헤드헌터 넣어서 영웅이 여기 다 있네요. 홀 잡고 로챔 퀸 다 잡겠다는 느낌인데. 자, 홀, 자, 오, 해골이 어그로 끌려가지고 뒤쪽에서 헤드헌터가 퀸을 잡아줬어. 야, 자, 퀸 스킬 써서 홀을 잡습니다. 홀 잡고 시작하면 아주 좋지. 자, 그리고 이제 퀸은 못 씁니다. 퀸은 이제 모놀리스 때문에 죽을 거고, 바바킹 갑니다. 자, 그리고 wolve로 또 벽 열어주고요. 방을 연결시켜줬어요. 발키리가 저렇게 먼저 들어가냐. 저러면 안 되지. 자, 바바킹 스킬 쓰고 해골 마법을 하나 더 써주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 넣어서 멀티를 정리하러 가는데 투명이 하나 있기 때문에 멀티 하나 정도는 정리해주겠지? 한번 얼려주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제 클랜성 유닛이 조금 문제인 것 같아. 투명! 오오오. 아, 근데 이거 잡을 수 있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이 퀸으로 홀을 잡고 퀸하고 로챔 잡는 건 좋았는데, 아, 여기 너무 안일했어. 그리고 내전탑이 올라온 쪽으로 가버렸어. <laughs> 3시 쪽으로 갔으면 정리했을 거야. 자, 라벌 돌아가는데 센터 쪽 분노마법 타워가 엄청 무섭기 때문에 저기서 무적을 써야 돼. 자, 방출기를 투석기랑 계속 올려주고요. 신속 깔아주고 한 번 더 올려주고. 자, 여기서 이제 무적을 안쪽으로 파고들게 분노 쓰고 무적을 써줍니다. 아, 근데 또 뒤쪽에 멀티가 안 날라갔어. 아, 센터 쪽은 밀었는데 아까 영파트에서 정리 안 된 멀티 임팩, 10시 쪽에 있는 싱글 임팩, 9시 쪽에 있는 대공포 정리 안 될 것 같아. 마법이 없어. 뭐 독이 있긴 한데 독은 의미가 없죠? 아, 뒤에 멀티만 좀 잡았으면은 뭐 어떻게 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푸칭 넘버원 두 번째 공격은 이별로 마무리됐지만 그래도 퍼센트가 높아가지고 뭐 이 정도면 잘했지. 85, 86, 86? 86은 되겠다. 자, 86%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번개 1타 조합입니다. 카즈마 이 조합 잘 안 쓰는데. 자, 워든 놓고 6시 쪽 정리합니다. 자, 6번 게일지진으로 모놀리스랑 투명마법 타워 양옆에 있는 장인의 집 두 개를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화투로 홀을 잡겠다는 건데, 아, 안 돼! <laughs> 아, 뭐해! 자, 근데 대처가 빨리 들어갔어. 한 두 방 맞았어, 두 방. 근데 이거 홀은 못 잡지 않을까? 너무 많은데? 폭탄 타워도 두 개 있고, 내전탑은 안 올라오긴 했는데 내전탑도 있을 수도 있고. 두 방 맞은 거, 아, 내전탑 있네. 또 해골 트랩도 온다. 해골 트랩은, 아! 오, 녹았다, 녹았다. <laughs> 녹았다, 녹았다. 파이어 스피릿이 녹았어. 자, 바바킹은 사이드로 돌리고요. 아, 여기 봤네. 여기 벽 뚫린 곳을 봤습니다. 이쪽으로 넣겠다는 거네요. 근데 오른쪽도 벽이 열려 있거든요. 아, 점프를 깔아주네요. 그러면은 가능하지. 자, 해골들이 계속 나오면서 화투로 향했는데 앞에 파이어 스피릿이 있어가지고 계속 녹아. 그리고 야, 카즈마도 점프 오브를 사용해가지고 안쪽 벽을 열어줬습니다.
점프 월브는 그냥 뭐 기본 장착이네. 앞쪽에 벽이 두 칸이라 가지고 점프 월브를 쓰는구만. 자, 분노 마법 타워도 발동됐고 분노도 깔아가지고 무적 써서 센터로 들어갑니다. 그럼 로얄 챔피언 한시 방향으로, 아니야 이거 홀을 화투가 못 잡으면 로챔을 홀 쪽으로 넣어야 돼. 이거 도박하면 안 돼. 완파는 안 돼도 이별은 해야 되거든. 자, 바바킹 넌 어디 가니? 야, 바바킹 개똑똑하다. 바바킹 저걸 저렇게 돌아간다고? 자, 화투 터졌고 예티가 나왔어. 예티가 홀을 잡아주면 로챔이 한시 방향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일로도 들어가네. 자, 바바킹 쪽으로 넣어줍니다. 헤드헌터 한 마리까지 넣어주고요. 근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자, 홀은 잡혔고, 이렇게 되면 로챔이 홀 독댐에는 안 걸릴 것 같은데 다행히. 자, 로챔 투명 깔아주고요. 예티 마이트도 투명이 됐지만 홀 독댐에 녹았고, 로챔 스킬 써서 석궁 정리하러 갑니다. 아, 근데 여기 마타가 안 잘렸어. 마타 잘렸으면 여기 법사 넣어주면 되는데. 자, 퀸 스킬 쓰고요. 아, 시간이 안 된다. 시간이 안 돼. 자, 1초 땡. 자, 96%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퀸힐라벌 조합을 들고 왔습니다. 시야. 자, 3시 쪽에 화염 투척기 넣어주고요. 일단은 대기합니다. 퀸을 곧장 안 넣는 거 보니까 좀 정리를 해줘야지 넣어주는 건가? 자, 대포 잘랐고. 자, 이제 들어갑니다. 얼굴 몸빵 헤드헌터 아처퀸 넣어서 바바킹을 잡는데 분노 깔고 힐러 넣어야겠다. 대공포 때문에 안 넣었는데 다행히 화투가 잡아주면서 힐러 안 죽었습니다. 자, 독마법 타워는 미리 발동됐어요. 좋아요. 그럼 이 박격포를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되겠나? 이거. 자, 퀸은 이제 분노 한번 더 깔아서 홀을 잡고요. 바바킹은 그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검콩 체크 벌룬. 이거 홀 잡고 홀 쪽으로 가가지고 벽 뚫고 들어가겠다는 느낌인데. 근데 모놀리스 너무 아프다. 자, 독마법 깔아주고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박격포로 끕니다. 근데 자이가 너무 빨리 죽어서 화투가 맞을 것 같아.
자, 로얄 챔피언도 바바킹 쪽에 넣어가지고 투석기 라인 정리하러 가는데, 지금 화투가 박격포한테 맞았지만 그래도 투석기는 나오는 병력도 있으니까 정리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모노리스 얼려가지고 퀸으로 잡고 월브로 병 열어줍니다. 월브가 두 개 더 있기 때문에 클랜성 쪽 벽도 열어야 되는데, 자, 일단 월브 한 개는 왼쪽으로 가고요. 장인의 집 쪽 뚫고 퀸을 만났는데 다행히 마법 안 쓰고 스킬 안 쓰고 잡아냈고 이제 한시방향 라벌 돌아갑니다. 자, 월브 하나 더 들어갔죠? 클랜성 벽을 열러 가요. 자, 분노 마법 타워. 야, 분노 받은 멀티임패 3기. 여기서 무적 써야 돼, 무조건. <laughs> 자, 분노도 깔아주고요. 자, 분노 받았을 때, 무적 받았을 때 빨리 정리해야 돼. 자, 멀티 한번 올려주고요. 아, 이거 아이스 안 쓰니? 저 뒤쪽에 있는 멀티 한번 올려야지. 자, 퀸 스킬 써서 벽 치고 들어가서 멀티 같이 정리 해주고 벌룬 넣어가지고 대포를 자르는데 투명은 안 까나? 자, 투명? 자, 퀸 또 벽 치고 있고요. 드래곤라이더 떨어졌고 나머지 미니언 일단 다 넣었습니다. 자, 뒤쪽에 정리. 아, 근데 설마 저장고. 설마. 자, 7초, 6초, 5초, 4초, 3초 마지막 투명 깔아서 <laughs> 잡아주네. 자, F칭 넘버원 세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왔네요. 자, 클라우스 조합은 퀸힐 호그라이더 조합입니다. 도끼 하나 가져왔네. 자, 3시 쪽에 벌룬 넣었다는 거는 비행선을 넣겠다는 건데. 자, 비행선 들어갔고요. 퀸은 5시 방향에 들어갔습니다. 자, 비행선은 당연히 뭐 독수리 타워를 정리하는 건데, 와, 빨콩 저기 다 있네. <laughs> 야, 저 약간 힐러, 어? 죽이려고 빨콩을 몰아놓은 것 같은데, 비행선이 다행히 일단은 제거도 해주고, 독수리 타워도 제거했습니다. 이제 라바 잡고 퀸 홀방으로 들어가 주면 돼. 자, 월브로 벽을 좀 더 크게 열어줬네요. 좋습니다. 자, 라바펍 다 잡고 자이언트 몸빵까지 내려가요. 자, 그리고 도둑 고블린으로 미리미리 지금 정리해주는 거 보니까 뭐 이 투석 기방으로 뭔가 약간 뭔가를 넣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 멀티 쪽으로 넣어주려나? 여기도 벽이 열려있거든요.
자, 분노 깔아서 석궁 잡고 홀 잡아내면 됩니다. 투명 마법 타워 한번 얼려야 되겠죠? 자, 얼려주고요. 잔여 분노 이걸로 잡는 게 좋아. 잡았다, 잡았다. 자, 투명 마법 타워까지 발동됐고 복귀를 시켜줍니다. 힐러 한 마리! <laughs> 힐러! <laughs> 아이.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대공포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야, 이거 복귀 안 된, 아! 복귀 안 된 힐러가 몸빵 해주면서 기존 힐러들은 그래도 한 마리는 죽었어. 자, 분노 깔아주고 투석 기방으로 갑니다. 자, 이제 호그라에 들어간다. 아, 호그를 센터로 넣어주네. 분노 마법 타워에 다 걸리는데 이거. 여기서 무조건 무적을 써야 되겠다. 자, 바바킹은 3시 방향에 들어가서 바바킹을 뚝 패고 있고요. 자, 무적 써서 분노 깔아서 빨리 정리해야 돼, 빨리. 안 그러면 녹는다. 자, 모놀리스 멀티. 멀티가 아닌구나. 모놀리스 올려주고 센터 쪽 정리합니다. 아이스 두 개 있기 때문에 모놀리스 올려야 돼. 올리고 보고 있다, 보고 있다. 한 번 더 올려야 돼. 자, 한 번 더 올리고. 모놀리스는 잡을 것 같은데 센터 쪽 멀티 잡을 수 있나? 아, 로챔 스킬 있구나. 자, 퀸은 저장고를 잡고 왼쪽으로 돌아나가고요. 로챔은 이제 센터 멀티로 가서 마비시켜가지고 멀티 정리 가능하고, 퀸이 또 투석 기방으로 들어갑니다. 퀸 스킬 써가지고 나머지 도둑 고블린 아처 다 넣어주고 이제 투석 기방을 쌈 싸먹고 있네요. 아, 이것도 완파네. 시간은 얼마 없지만 딱 맞아 떨어졌네. 자, 다시 완파 개수 한 개 차이로 도망가는 나비 공격이었습니다. 벤럭. 자, 번개 1타 조합 들고 왔고요. 3시 쪽에서 워일합니다. 6번개 1지진 나누어 사용하면서 장인의 집 2개까지 모놀리스와 함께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화투 넣어주고 방금 바바리안으로 체크하고 넣어줬죠? 이거 워든이 박격포 몸빵 돼야 돼. 자, 월브로 미리 벽 열어주고요. 워든은 대공포까지는 잡아줘야 힐러가 안 다쳐. 근데 워든이 저거 워든 석성 잡고 그치 그쪽으로 와야 돼. 대공포 잡으면은 이제 퀸 넣어서 가면 돼. 자, 1타 한 마리로 라인 잡아주고 바바킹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거는 사이드로 도는 것보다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더 좋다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센터로 분노마법 타워. 엄청 아파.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야 될 것 같은데 바바킹 스킬 써서 무적을 써줍니다. 화투는 홀을 때리고 로챔을 넣어서 사이드라인을 정리합니다. 야, 근데 저 뒤쪽에도 분노마법 타워 있는데 완전 무섭다. 자, 바바리안 500마리 날라갔고요. <laughs> 자, 분노마법 타워 두 번째 분노마법 타워가 발동됐어. 자, 분노받은 힐러가 버텨줘야 돼. 분노 대 분노다. 자, 화투는 홀 잡고 홀 독댐 때문에 터졌어. 야, 기어코 여기까지 와서 투석기 정리했고요. 로챔도 대공포 잡고 스킬 써가지고 아처타워 잡고 대포 잡고 힐러도 지금 다 살아있고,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 시간이면은 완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 바바리안도 빨리 저기 9시 쪽에도 그리고 야크네, 야크. 바바킹한테 야크를 붙여왔어. 야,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점프 타고 야크가 벽을 지금 몇 개나, 세 개나 뚫었어. 야크를 챙겨온 게 아주 좋았네. 자, 지금 로챔은 바바킹한테 죽었어. 근데 시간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저장고가 많아도 바바킹도 잡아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처퀸 워든을 호위하는 보디가드들이 많기 때문에 바바킹 잡고 저장고 잡고, 자, 완파 들고 오면서 다시 동점 만들어줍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일타박 조합입니다. 스타즈가 일타박을 써? 이 수송슈버 번개라벌, 뭐 투명 해골 라벌만 쓰는 스타즈가 일타를 써? <laughs> 자, 워든하고 화염 투척기를 같이 넣어가지고 라인을 잡아줍니다. 나 이거 좀 귀한데? 라벌로 세계 랭킹 1등 먹는 스타즈가 1타를 쓴다고? 이거 좀 귀한 영상인데? <laughs> 자, 그리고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잡는 겁니다. 도둑고블린으로. 자, 도둑고블린 많이 넣어가지고 이제 투명 하나 깔아주면은 홀 정리할 수 있고요. 자, 이제 퀸 넣고 갑니다. 화염 투척기는 멀티임패 충분히 정리 가능해 보이죠? 석궁이 날아갔기 때문에. 아, 근데 월브가 벽을 못 열었어! 오씨!
근데 일단 벽 친다. 아, 근데 벽 열어야 되는데. 이거 퀸 내려온다. 안 돼. <laughs> 월브를 넣었는데, 아, 다행히 라바 어그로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겠다. 오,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워든 석상이 월브를 잡는 바람에 벽이 안 열렸어. 근데 퀸 벽 열렸는데 다시 내려오냐? 근데 뭐 점프 깔려있으니까 합류해줄 수 있어. 자, 분노 깔고 이제 갑니다. 센터 쪽을 다 밀어야 돼, 이거 박쥐 쓰려면은. 로챔은 이 센터로, 아, 로챔 사이드로 넣어버리네. 그리고 박쥐를 같이 투입합니다. 로챔과 박쥐를 같이 투입했어요. 이거 박쥐는 이제 앞쪽에서 딜도 넣어주고 어그로도 끌기 때문에 로챔이 진짜 오래 살 수 있거든요. 토네이도 트랩만 안 나오면 돼. 자, 모놀리스도 정리 가능해 보이고요. 독수리 타워는 아처퀸이 잡아주고, 로챔 스킬 아이스 2개 있기 때문에 투석기 정리 가능합니다. <laughs> 야, 아니 라벌로 1등 먹는 애가 1타까지 잘 쓰면은 너무 불공평하다 이거 진짜. 잘하네. 배치 파악을 너무 잘했습니다. 로챔 스킬 써가지고 깍깍 완파 들고 옵니다. 자, 퀸힐 종이라이더 조합 들고 왔어. 자, 화염 투척기 12시 쪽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퀸은 2시 쪽에 들어갔고요. 목선수는 지상워든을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상한 막 영웅조합 같은 거, 영웅 공격 같은 거를 잘해. 또 저번에 이렇게 말했다가 일변하던데. 자, 도둑 고블린으로 4시 쪽 미리 잘라줍니다. 오, 공콩 체크됐다. 퀸으로 홀 잡는 설계죠? 야, 이거 약간 지상워든, 아, 벽이 열려있긴 한데 센터 쪽은 안 열려있어. 센터에 뼈대가 크게 있어. 자, 분노 압타 발동됐고, 자, 퀸한테도 분노 깔아줍니다. 엉콩 체크 벌룬. 각이 좋네. 벌룬 잘 들어갔네. 자, 이 뭐 홀 긁고 밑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어. 아, 근데 토네이도 트랩! 자, 홀 한번 올려주고 분노 깔아줍니다. 홀 잡고, 아, 이거 홀 폭댐 아플 것 같은데, 투명으로 가려서 일단은 위기 모면했고요. 바바킹 아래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드래곤 라이더가 들어가네. 바바킹은 아래로 들어갔네.
자, 퀸 스킬 써서 모놀리스 잡고 슈퍼 벌룬 만나는 게 어때? 목. 아! 아, 얼굴부터 만났어. 아! 슈퍼 벌룬 데스 데미지에 퀸이 죽어버렸어. 아, 이거 크다. 아, 스킬을 썼어야 돼. 자, 로챔도 들어갔고요. 자, 퀸1에서 킹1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모놀리스는 드래곤 라이더가 잡아줬어. 다행히. 이제 마법은 아이스 하나 있어. 근데 저 바바킹 아처 퀸 어떻게 잡지? 자, 센터 멀티도 잡았고요. 다행히 드래곤 라이더가 방출기에 밀리면서 사이드에 있는 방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퀸 어그로 안 끌리고요. 자, 헤드헌터 넣어서 투석기랑 퀸 얼리고, 자, 로챔 스킬 쓰고, 야야야, 퀸 잡아야 돼, 퀸. 아, 해골 트랩 어그로, 씨. 이거 퀸 먼저 잡았으면은 되는 건데. 야, 해골 어그로 오졌다. 자, 바바킹도 퀸한테 죽고 시간이 안 된다 이러면은. 자, 마지막 F칭 공격은 아쉽게 이별이지만 그래도 잘했네요. 그쵸? 종이 라이더로 이 정도 했으면 잘했지. 13대 14로 F칭이 나비한테 지면서 일단은 GCC 첫 번째 라운드는 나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